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홍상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싸고 좋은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이 올란도 차량입니다. 요즘 차박이 인기인 만큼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핫한 차량이고요. 이 저렴한 금액대에 차박이 하고 싶은 분들은 이 동영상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올란도 차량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올란도 LTZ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1년식 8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실키로수는 약 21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본네트만 교환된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누유는 한 방울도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면부 설명에 앞서 많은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실 차량 금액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란도 차량 지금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399만원, 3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같이 정말 깨끗합니다. 도장 상태도 이제 뭐 스톤 칩이나 작은 흠집 이런 거 일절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쪽 보시게 되면 이제 멋스럽게 크롬으로 몰딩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이쪽 운전석 앞 헤드라이트, 조수석 앞 헤드라이트 또한 뭐 백화 현상이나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측면부에 한번 나와 봤는데요. 측면부 설명에 앞서 앞 타이어 상태 한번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손으로 타이어 트레드를 봤을 때는 약 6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 또한 생활 기스로 양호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휠 인치수는 18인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앞펜다, 앞문, 뒷문, 뒤엔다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뭐 굴절이나 흠집 이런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또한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약 트레드는 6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고, 휠 기스는 생활 기스로 양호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이제 선 바이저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선 바이저 또한 뭐 깨지거나 이런 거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후면부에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또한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에 트렁크, 뒷범퍼, 뭐 작은 흠집이나 스톤 칩 일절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그릴과 동일하게 뒤쪽도 이제 크롬으로 몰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후방 감지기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리어 램프를 보게 되면 이제 앞쪽과 동일하게 뭐 백화 현상 일절 없고요. 투명도 정말 깨끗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차량 트렁크 공간 정말 넓습니다. 지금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뭐 오염이나 이물질 묻은 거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뒷좌석이 폴딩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조수석으로 넘어가서 조수석 측면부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도 정말 깨끗합니다. 조수석 뒤엔다, 뒷문, 앞문, 앞엔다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뭐 굴절이나 작은 흠집 하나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수석 앞타이어 또한 운전석 앞타이어 동일하게 트레이드는 약 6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휠기스는 생활 기스로 양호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올란도 차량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에 앞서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죽 시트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이 해졌거나 찢어졌거나 이런 거 전혀 찾아보실 수가 없고요. 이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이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정숙함 정말 조용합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이제 경고등 이런 거 들어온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 또한 실키로수 약 21만 1000km 주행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핸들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죽이 뭐 해졌거나 찢어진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왼쪽 보시면 일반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 있고, 오른쪽 버튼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이나 블루투스 작업 버튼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각종 매뉴얼 버튼들이 있고, 이쪽 더 아래쪽 보시면 이제 운전석 열선 시트와 조수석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장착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썬루프 한번 열어봐서 이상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썬루프로 한번 열어봤는데요. 뭐 썬루프 열릴 때 뭐 레일 잡음이나 모터 잡음 일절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지금까지 이제 이 실내 공간 옵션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 옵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뒷좌석 시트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또한 뭐 가죽이 해졌거나 뭐 찢어졌거나 이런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과 동일하게 정말 깨끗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제 키가 큰 거에도 불구하고 이 무릎 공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헤드룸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천장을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오염도나 이물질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제 이 올란도 차량 실외부터 실내 옵션, 실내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들으시는 것 같이 엔진 소음 정말 좋고요. 뭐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 올란도 차량 최종 스펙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올란도 LTZ 프리미엄 디젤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1년 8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약 21만 1000km 주행했고 사고 유무는 본네트만 교환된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싸고 좋은 차량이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399만원, 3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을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좀 더 싸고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